안녕하세요. 한국암웨이 에메랄드 이수진입니다. 저는 결혼 전에는 인테리어 디자이너였었고요. 결혼하고 나서 전업주부를 있으면서 암웨이 제품을 소개받았습니다. 그렇게 10년 이상 소비자로 있다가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즐겁게 행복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더마소닉 아티스트맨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 여성들의 복합적인 피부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6주 집중 케어 솔루션인 아티스트리 시그니처 솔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체질 개선하며 6개월 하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부 개선을 위해서는 6주면 됩니다. 아티스트리 과학을 통해서 저희가 놀라운 피부를 경험하시게 되는데요. 이 6주 프로그램 중에서 첫 번째 1주는요. 홈 케어 솔루션으로 얼마든지 집에서 치료가 가능한 기능으로 피부 기초를 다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5주는 각자의 피부 고민에 따라서 그 솔루션으로 피부 문제를 집중 케어하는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피부 문제하면 건성이다, 지성이다, 복합성이다, 민감성이다 여러 가지 말씀을 하세요. 그분들 모두에게 드릴 수 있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래서 1주차에 들어가는 첫 번째 단계는요. 각질 제거와 딥 클렌징입니다. 충분하게 각질이 제거가 되어 있어야지 좋은 영양분이 피부 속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리뉴잉 필을 사용해 주시고요. 두 번째 단계는 피부의 산소가 적을 때하고 많을 때보다 많을 때가 피부가 훨씬 더 매끄럽고 촉촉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피부에 충분하게 산소를 넣어서 다음 들어올 화장품의 영양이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boosting infusion을 사용해 주시고요. 세 번째 단계인 비타민C 항산화로 피부의 노화, 미백을 관리해주기, 주름 잡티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타민C 히아루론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단계, 손상된 피부 개선을 도와주기 위해서 밤마다 14 나이트 리셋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일주일 동안 피부를 충분하게 기초를 다져주시고요. 5주 동안은 각자 갖고 있는 고민. 첫 번째, 나는 내 고민이 수분도 부족하고 잡티도 있고 그리고 광채도 필요하다. 이런 분. 또 두 번째, 수분, 탄력, 잡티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광채, 탄력, 잡티를 원하시는 분, 주름, 탄력, 잡티를 해결을 원하시는 분, 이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의 솔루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5주를 관리하시게 돼요.
그러면 동시다발로 진행되는 이 다양한 피부 고민을 이 네 가지 솔루션으로 집중 케어하시면 되는데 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 어디에 들어가는지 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리받아 보세요. 자, 첫 번째 수분을 머금은 광채와 투명한 피부톤을 위한 분들은 수분 광채 잡티 솔루션을 선택하셔서 기본 제품은 하이드라 스킨, 그리고 하이드라 로션, 하이드라 수분 영양 크림을 사용하셔서 거기에 더마소닉과 함께 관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차오르는 수분과 탱탱해진 피부 탄력, 균일한 피부톤을 원하시는 분들 수분 탄력 잡티 솔루션을 잡으시면 됩니다. 기초는 유스 스킨과 유스 아이크림, 유스 영양크림을 기초로 하셔서 더마소닉과 함께 사용해 주시고요. 세 번째, 어린 동안 광채와 쫀쫀한 탄력, 투명한 피부톤을 원하시는 분은 광채 탄력 잡티 솔루션을 선택하세요. 기본 제품은 레이디얼 스킨과 유스 아이크림, 레이디얼 영양크림과 더마소닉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아마 40대 이후분들은 여기를 다 집중하시면 됩니다. 주름 완화와 탱탱해진 피부 탄력, 균일한 피부톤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름 탄력 잡티 솔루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본 유스 스킨과 우리가 여기 보면은 울트라 세럼과 울트라 영양크림에다 더마소닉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솔루션으로 다 진행하시지만 가장 기본인 앞 시간에서도 설명드렸듯이 클렌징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클렌징 설명을 충분하게 들으셨겠지만 다시 한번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는 차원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이앤 립 리무버로 충분하게 눈가와 입가인 포인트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지워주는 이 포인트 up 제거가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단계는 피부 타입에 맞춰서 1차 클렌징을 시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에서 남은 메이크업 잔여물을 다 깔끔하게 제거해 주고요. 세 번째 단계는 메이크업을 제거했지만 남아있는 메이크업을 다시 한번 제거해주고 피부의 고민을 맞춰서 해결해주는 클렌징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 타입과 피부 고민을 고려한 맞춤 클렌징 솔루션 1차 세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모공이 넓고 피부결이 거칠고 유분이 과다하신 분들을 그분들에게 권해드리는 지성 타입을 에게 권해드리는 클렌징 워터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피부는 고운데 T존과 유분의 부분의 케어가 좀 필요하신 중성과 복합성이신 분들에게는 크림 클렌저와 유스 익스텐드 어드밴스드 클렌징 크림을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피부 표현이 푸석푸석해서 각질이 과하게 생기는 건성 피부 분들에겐 클렌징 오일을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1차 세안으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2차 세안은 1차 세안으로 다 제거를 하고도 남아있는 잔여물을 꼼꼼하게 하기 위한 세안인데요. 스킨케어의 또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는 피부에 수분을 충분하게 넣어주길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수분 케어를 위해서 하이드라 V 포밍 클렌저를 사용해 주시고요. 피부에 미백과 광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광채 케어인 아이디얼 레디언스 클렌징 폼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피부 노화로 인해서 좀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탄력 케어를 위한 유스 익스텐드 리치 클렌징 폼으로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2차 세안으로 깔끔한 세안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에서 사랑받는 아티스트리 스마트 스킨케어 디바이스 더마소닉인데요. 아마 조금 얼굴, 피부에 관심이 있는 여성분들이라면 집에 마사지 기계 정도는 하나씩 갖고 계실 거예요. 그 중에 어떤 마사지 기계가 괜찮은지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요. 마사지 기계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하고 탁월한 더마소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더마소닉 스마트 듀얼 솔루션. 첫 번째 일반 제품과 차이점이 뭐냐, 소닉 초음파, 더마이온 갈바닉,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왜 제가 소닉 초음파를 먼저 말씀드렸냐면 이 소닉 초음파는 클렌징입니다. 마사지해서 영양을 넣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클렌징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클렌징을 통해서 피부에 묵혀있는 각질을 제거해주고요. 모공 속에 있는 블랙헤드나 그 메이크업의 잔여물들을 깔끔하게 초음파 진동으로 제거를 해주는데, 이 제품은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1초에 3만 번 진동으로다가 깔끔하게 해결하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라든가 그 청소년, 블랙헤드가 있는 청소년들에게는 정말 탁월하고요. 젊은 분들은 각질이 별로 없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각질 제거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딥 클렌징 소닉 초음파는 정말 탁월한데, 여기서는 피부 각질 개선율이 36.2%, 38.2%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로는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경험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충분하게 각질 제거를 하고 나면은요, 더마 이온 갈바닉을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마사지 기계가 왜 필요하냐면 저희가 손으로 화장품을 바를 때 50에서 60% 정도밖에 흡수가 안 된다고 그래요. 근데 이 마사지 기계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좋은 유효한 성분들이 피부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피부 효과를 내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더마이온 갈바닉에서는 이렇게 피부 흡수량이라든가 이거 흡수도 되지만 피부가 도자기처럼 바뀌는 효과를 느끼실 텐데요. 첫 번째 단계인 많은 분들이 갈바닉을 갖고 계세요. 근데 갈바닉도 플러스 이온과 마이너스 이온이 있습니다. 일반 시중거는 플러스 이온 한 가지만 있는데 더마소닉에는 마이너스와 플러스 두 가지가 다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온은 비타민C를 투입할 때 사용하는 모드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온은 수분 모드와 광채 모드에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직류로 이런 좋은 영양 성분이 들어갈 수 있는데 3D 진동으로다가 더 넓은 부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티에이징 효과를 갖고 있는 더마이온 이 단계는 강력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이 전류가 흐름으로 인해서 안티에이징 효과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탄력 모드에서는 정말 얼굴이 딱 탄력적으로 딱 올라붙는 효과를 얻고요. 주름 모드에서는 주름이 완화되는 효과를 얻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이 더마소닉만의 차별화된 솔루션으로 효과를 보시는데 이 미세 이온 전류로 피부에 자극이 없이 이렇게 진동이 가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피부를 표피, 진피를 열어서 영양을 넣어주게 돼 있고 3D 음파 진동을 통해서 이 파장이 넓게 한 곳만 직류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넓게 파장으로 퍼져갈 수 있게 돼 있고 모드별 패턴 주파수를 통해서 수분이 들어갈 수 있는 모드, 그러니까 미백이 제대로 활성화될 수 있는 radiant 모드, 그리고 탄력이 되는 리프팅 모드, 그리고 주름 개선이 되는 wrinkle 모드, 이렇게 주파수가 각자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더마소닉 얼티밋 아이 270인데요. 다음을 이어서 이제 아이 제품이 나온 거죠. 이 아이 제품은 기존의 더마소닉 제품보다 micro galvanic으로 더 미세한 전류를 통해서 눈가에 자극이 없이 흡수가 되게 되어 있고요. 서머케어로 따뜻한 열감으로 더 흡수력이 좋게 도와주고 연약한 눈가 피부를 안정적으로 하는 마이크로 모터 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헤드로 되어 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몸체는 하나고요. 헤드만 각자 교체해서 소닉 모드와 galvanic 모드를 그리고 아이 모드 이 세 가지 헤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티스트리 클렌징 device. 아까 클렌징을 깔끔하게 1차, 2차까지 했는데 이 device가 필요할까요? 네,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어떤 클렌징을 사용하셨느냐가 다르고 또 내가 제대로 또 클렌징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되어 있을 때는 1차, 2차를 했을 때도 잔여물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클렌징 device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티스트리 최초 3D 진동 deep cleansing으로 충분하게 모공에 있는 노폐물까지 다 제거되어 있고, 그리고 미세 진동으로 강중력이 되어 있고, 또 부드러운 초미세모로 자극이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미세모가 또 99.9% 살균력으로 UV, LED 등이 있어서 살균할 수 있는 위생적으로 거치대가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클렌징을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사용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 클렌징 device는 솔을 충분하게 물로 묻혀주시고 난 다음에 클렌징, 요 세 가지 클렌징의 폼 클렌징 중에서 각자 원하시는 폼 클렌징을 하나 선택하셔서 손바닥에 충분하게 거품을 내주십니다. 거품을 내고 나서 얼굴에 다 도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마와 코 부위는 20초가량 진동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볼에 10초, 그리고 턱에 10초, 이렇게 더 이상 해서 무리하지 않게끔 해서 완벽한 클렌징으로 피부 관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건 트라이앵글 패치인데요. 이거는 지금은 구입할 수 없고요. 기존에 많은 분들이 비타민C 이온토포레시스 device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사용하시는 패치거든요. 이 패치는 동안을 결정짓는 눈과 광대뼈, 입가의 triangle zone을 care하는 패치입니다. 그래서 device를 갖고 계신 분들이 계속 재구매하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동안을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티스트리맨, 자기관리가 확실한 남자들의 새로운 스킨케어 습관 하고서는 아티스트리맨이 나왔는데요. 남성분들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여성분들보다 피부가 두껍습니다. 두껍기 때문에 여자분들보다 화장품에 대해서 그렇게 아쉽지 않아요. 왜냐면 뭐 안 발라도 괜찮거든요. 근데 남성분들은 이 호르몬에 의해서 여자분들보다 두껍기 때문에 피부 관리하는데 난 안 하겠다 하시는 분도 있지만, 여성분들과 또 다른 게 뭐냐면 악건성이면서 악지성이 동시에 갖고 있는 게 남성 피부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티스트리맨은 그 두 가지 특징을 완벽하게 해결해 주는데요. 첫 번째, 이중고 상태의 남성 피부를 위한 해결책, 더마싱크 콤플렉스. 그렇죠. 아까 과한 지방과 그리고 너무 부족한 이 수분의 이 balancing을 맞춰드리는 hydration 기능과 여기에 보면 NNF 리포좀과 히아루론산 이 피부 보호막을 꼭꼭 채워주고요. 오일 control 기능으로 여기 보면은 ginkgo PCA, 아보카도 유래 성분, witch hazel 추출물로다가 과도한 피부 피지를 조절하고 피부 번들거림을 감소시켜줍니다. 거기에 세계적인 크리에이터 디렉터에 의해서 탄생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딱 나오는데요. 이 디자인은 세계적인 디자이너 올리비에 반도네에 의해서 정말 강력한 남성의 카리스마를 표현하는 디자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멋지죠? 네, 한번 제품 들어가 보겠습니다. Gentle face wash, 말 그대로 폼 클렌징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은 이 과한 그 지방과 부족한 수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여기에 보면 natural 알갱이인 mannan과 호호바 알갱이가 모공을 깨끗하게 클렌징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미온수로다가 깨끗하게 클렌징 해주시고요. Balancing hydrator라고 여기 써져 있는데 이게 남성 스킨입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이제 face wash를 사용하시고 클렌징을 하시고 난 다음에 보통 보면 shaving 하시죠. 면도를 하시거든요. 면도하시고 난 다음에 스킨을 탁 얼굴에다가 착 하고선 바르시고 마무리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과도한 이제 피지를 제거하면서 피부를 이제 촉촉하게 해주는데요. 이 Balancing Hydrator는 이렇게 shaving 후에 사용하셔도 되고, 폼 클렌징을 하고 나서 shaving을 하기 전에 미리 Balancing Hydrator를 발라주시고 난 다음에 면도를 하시게 되면은요, 이 면도 후에 피부가 따갑거나 하는 거를 좀 저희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은 남자분들도 면도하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면도하시고 나면 피가 나기도 하고 따갑기도 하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 Balancing Hydrator를 사용하시고 나면 그 따가움이 확 줄어들어서 너무 면도하는 게 즐겁고 부드럽다고 표현을 하세요. 그래서 강추하는 스킨이고요. 그리고 Imbibing Emulsion, 이름이 참 어렵지만 아주 심플하게 로션입니다. 남성 로션인데요. 유해 환경으로부터 수분은 빼앗기지 않아서 보통 보면 수분이 얼굴에만 남아있거든요. 근데 피부 속에 깊숙이 넣어놓은 걸 습윤이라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 바르는 그 수분이 밤에까지 꽉꽉 차여서 남아있을 정도로 이 수분이 유지되어 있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번들거리는 거를 막아서 피부에 끈적임이 없게끔 하는 게 특징입니다. 일반 남자분들이 스킨은 바르시는데 로션 안 바르세요.
왜 안 바르세요? 그러면은 아, 저는 끈적이는 거 싫어하거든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 번들거리는 거 싫거든요. 말씀하시는데 이 imbibing 에멀전을 사용하시는 분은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그리고 당기는 게 없고 저녁 늦게까지도 이 피부가 촉촉해요라고 아주 만족하셔서 재구매가 일어나는 로션입니다. 그 다음 serum concentrate. 여기 주름 개선 기능 화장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주 쉽게 에센스입니다. 이 에센스까지 바르시는 남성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성분들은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주름이 옅은 주름은 없으세요. 근데 한 번 주름이 생기시면 깊은 주름이 한번 생기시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미리미리 눈가, 입가 이거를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에센스를 사용해 주시는데 이 기능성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눈가, 입가 쪽으로 집중적으로 발라주시면서 얼굴 전체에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남성 향수 아티스트리맨 언노운 오드 퍼퓸이 있죠. 이 퍼퓸은 남성을 위한 aromatic fougère 향수라고 나와 있는데요. 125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글로벌 프레스티지 조향사 그룹 IFF 그룹에서 전 세계 자연에서 찾은 원료를 연구해 신비롭고 매력적인 향을 조합한 매혹적인 아티스트리 맨이 향수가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남성의 자신감 넘치는 멋진 남성을 표현할 수 있는 향수로 강추합니다. 그러면 이 그루밍, 남성의 그루밍 솔루션 제품 사용 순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gentle face wash로 충분하게 깔끔하게 클렌징 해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balancing hydrator skin을 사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 serum concentrate 에센스를 사용해 주셔서 주름 개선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단계 imbibing 에멀전을 하셔서 로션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거기에 또 다른 마무리가 있죠. 언노운 오드 퍼퓸 남성 아티스트리맨 향수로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어떨까요? 더 멋진 남성을 표현해 주시겠죠? 네, 이상과 같이 남성의 새로운 스킨케어 습관으로 더 멋진 남성을 표현해 내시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